드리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QWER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데뷔 쇼케이스가 진짜 엊그제 같은데 많은 분들의 사랑 덕분에 이렇게 컴백 쇼케이스로 다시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들과 함께 연습도 되게 많이 하고 전작보다 참여도도 높인 만큼 저희의 애정이 가득한 첫 번째 미니 앨범 MANITO의 첫 발을 알리는 이 순간, 네, 기자님들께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영광이고, 네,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안 이쁘게 봅니까? 무조건 이쁘게 봐야죠. 그럼 어떤 목표, 이번 활동 여기까지 가보자.
되게 숫자적인 목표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희 이번 앨범명이 MANITO인 것처럼 많은 분들에게 음악과 좋은 무대 그리고 저희의 위로와 응원을 전해드릴 수 있는 선물 같은 그런 팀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저희가 작업하면서 계속 계속 얘기하고 네, 목표로 갖고 있었습니다.
네.
우선 노래가 워낙에 전작이 화제가 많이 됐고 많은 분들이 기대가 컸던 만큼 이게 다음 앨범이다 보니 이 부담이나 걱정도 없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작 데뷔 앨범 Discord가 너무 저희의 예상 밖으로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저희도 조금 부담도 가지기는 했지만 이번 미니 1집 앨범도 어떻게 보면 저희 멤버들이 참여도 되게 많이 했고 준비를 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연습도 많이 했고 노력도 되게 많이 했기 때문에 성적보다는 조금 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더욱더 뭔가 성장을 더 도모해서 열심히 앨범을 만들어보자 라는 취지로 더욱더 뭔가 재미있는 나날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앨범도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또 그 군통령 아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것도 화제가 많이 돼서 그것도 좀 어떻게 좀 진행됐는지 그 현장 분위기도 좀 기억 남는 에피소드 있는 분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군인 국군장병 여러분들께서 한 목소리가 돼서 예, 환호성을 질러주실 때 너무 기분 좋지 않았어요? 어땠나요?
히나입니다. 맞습니다. 군부대 방문은 처음이었는데 정말 예상외로 많은 군인분들께서 저희를 알고 계시고, 그러니까요.
아니, 다 알고 계시던데요? 예.
응원도 많이 보내주시고 저희가 무대할 때도 너무 크게 환호를 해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었고 저희를 이렇게 또 매일 지켜주시는 분들이니만큼 열심히 공연을 하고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아니 직접 무대 위로도 올라오셨었잖아요. 그땐 어땠나요? 너무 흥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너무 좋아서.
근데 이렇게 직접 소통하고 약간 그렇게 재미있게 무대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었다는 점에서 정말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고요.
저희 멤버 모두 차를 타고 이제 집에 돌아가는 길에 다시 한 번씩 그분들 얘기를 했을 만큼 정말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교복 컨셉으로 하나로 맞추셨잖아요. 각자 이제 팬분들이나 그 보시는 분들께 어떤 매력을 이번 앨범을 통해서 어필하고 싶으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앨범의 컨셉이 마니또잖아요. 다들 한 번쯤 가지고 있는 학창시절의 추억인 마니또를 기억하시겠지만 다들 마니또가 보통 나도 모르는 사이 찾아오는 작은 즐거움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또한 여러분들한테, 팬분들한테, 들어주시는 리스너분들한테 작은 즐거움으로 이렇게 한 발짝 다가와가지고 학창시절의 추억이나 여러 가지 향수들을 다시 느꼈으면 좋겠어서 이번 앨범에 다들 이렇게 의상도 같이 맞추고 노래도 약간 상큼하게 많이 들고 왔습니다. 저의 매력은 이번에 약간 조금 아련한 추억 그리고 약간 어쩌다 보니 찾아오는 즐거운 기쁨인 것 같습니다.
이제 아까 성적보다는 뭐 앨범 얘기를 했었지만 그래도 좀 디스코드가 잘 된 만큼 이번 앨범에 대한 뭐 성적 기대감도 좀 얘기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희가 디스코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잘 돼서 놀라기는 했지만 저희는 디스코드라는 노래를 처음 이제 들었을 때 아, 이 노래 정말 좋다. 어떻게 하면 우리 대박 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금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고민 중독도 처음 들었을 때 너무 그런 충격이 다시 한번 다가왔어가지고 와, 노래가 너무 좋고 이 컨셉 저희가 잘하면 정말 여러분들의 선물 같은 마니또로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노래가 너무 좋아서요? 오.
그러면은 대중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그런 학창시절의 마니또의 향수를 불러일으켜서 아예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음원 차트도 아주 조금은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지금 유튜브 탑100에서 3위까지 갔는데 이번에는 그것보다 조금 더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뭐 저도 우리 QWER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드리는 말씀이기도 한데 이번엔 1위까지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만큼 열심히 할 각오는 되어 있습니다. 네.
아유, 그럼요, 그럼요.
초단입니다. 이번 앨범을 정말 열심히 그리고 되게 으쌰으쌰 하면서 준비했던 만큼 컴백일인 4월 1일 오늘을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랬었는데요.
맞아요.
이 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열심히 음악적인 아티스트로서 성장할 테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마젠타입니다. 첫 번째 데뷔 앨범 활동이 끝나고 진짜 저랑 멤버들 모두 이번엔 정말 피를 갈고 이를 갈아서 준비하자. 진짜 완전 뭔가 폐관수련하는 기분으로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모습이 엄청 많을 거고 이번 활동 첫 번째 쇼케이스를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 활동 예쁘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앨범 저희 멤버들 모두 이제 작곡에도 참여하고 그랬던 만큼 정말 더 혼을 담아서 열심히 활동해 보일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우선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계속 이렇게 앨범을 내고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어서 매번 이렇게 연습도 열심히 하고 노력해서 폐관 수련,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폐관 수련처럼 레슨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언젠가는 꼭 훌륭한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고 싶고 그리고 언제나 성장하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시작되는 봄처럼 저희 이번 활동도 힘차게 달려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저희의 컴백을 응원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성장하는 QWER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지금까지
지금까지 큐더블유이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